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읽을 말씀은 역대상 오 장입니다. 제목은 르우벤의 아들들. 요단강 동편에 머문 지파들이 있었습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의 반 지파가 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요단강 동편에 머물기로 선택하였을 때는 몰랐지만 후대로 내려오면서 불행한 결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삼백칠십팔 화, 오늘은 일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역대상 오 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역대상 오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곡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브에라이니 그는 르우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서 사로잡힌 자라. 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랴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느보와 바알므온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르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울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 죽이고 길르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갓 자손은 르우벤 사람을 마주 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 야내와 바산에 산 사밧이요. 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므술람과 세바와 요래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야로아의 손자요 길르앗의 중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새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스의 칠대손이며 또 구니의 손자 압디엘의 아들 아히가 우두머, 아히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르앗과 그 마을과 사론의 모든 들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상은 유다 왕 요담 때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오만 마리와 양 이십오만 마리와 나귀 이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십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므낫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야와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르우벤 지파와 므낫세의 반 지파 그리고 갓 지파의 족보를 역대상 오 장에서 우리가 읽었습니다. 어, 이 오 장의 족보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은 요단 동편에 머문 그들의 족보가 성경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지파들이 족보에 기록이 되었습니다만 요단 동편에 머문 지파들의 족보 기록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므낫세 반지파의 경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십구 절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비록 요단 동편에 머물렀지만 그들도 그들의 싸움을 싸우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 의뢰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셨고 그들의 세력이 확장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으로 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요단 동편에 이렇게 두 지파와 반 지파가 머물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었습니다. 여호수아 때 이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의 반 지파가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요단 동편에 머물겠다고 할 때 다른 지파들이 다 놀라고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너무 이기적인 결정을 하는 거 아니냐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이 요단 동편의 땅을 정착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군대를 보내서 요단 서쪽에 있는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에 함께 하겠다고 했기에 그 땅을 그들이 정착하는 일에 허락은 하였습니다만, 군대를 보냈지만 그 군대가 적극적으로 요단강 서편의 가나안 땅 정복에 나섰을까요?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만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가담했지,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적극적으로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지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특별히 이 요단 동편에 머물렀던 이들은 그들의 관심사가 요단 동편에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 땅 정복에 많은 관심을 마땅히 기울여야 할 만큼은 기울이지 못했을 것입니다. 요단강 동편에 살면서 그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그들의 족보들을 남겼다는 것은 그들의 삶의 행적들을 기록에 남기고 또 그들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에 대하여 후세대에게 알리기를 원했다는 점에서 이 성경 역대상 오 장의 기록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의지할 때는, 또 하나님께 의뢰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셨습니다. 하지만 끝내 앗수르 왕에게 포로가 되어서 잡혀가고 멸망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멸망하는 나라, 멸망하는 지파들이 되었는데요. 그 이유가 역대상 오 장의 후반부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이러면서 그들이 왜 앗수르의 아시리아에 멸망했는지, 성경에는 앗수르라고 나오고 역사에는 아시리아로 나오는데 같은 제국입니다. 그 제국에 왜 멸망하게 되었는지, 사실 아시리아가 강성한 제국이기 때문에 이들이 멸망한 게 아닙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그 땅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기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시리아에 멸망했던 것입니다. 역사는 항상 군사적으로 강하거나 경제적으로 강한 나라들이 약한 나라들을 지배하는 양상을 보여왔는데요. 성경 역사에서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한 이유는 그들이 주변에 강대국이 있었기 때문에 멸망했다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고 율법에 순종하지 않았으며 그 주변의 신들을 어, 음란하게 섬겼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음란하게 섬겼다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모든 행위를 다 음란함이라고 간음, 정의합니다. 간음이라고 합니다. 영적인 간음, 그것은 주변의 나라들이 섬기는 신들을 따라 섬기는 일들이 다 영적인 간음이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들의 국력은 쇠퇴해 갔습니다.
요단강 동편에 머물렀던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의 반 지파가 멸망하게 된 이유는, 가장 먼저 멸망하게 된 이유는 그들이 그들 주변의 신들을 음란히 섬겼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신앙 모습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그런 신앙 모습으로 신앙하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의지하는 어떤 대상에 같이 따라 의지하고 재물을 섬긴다든지 또 다른 신을 섬긴다든지 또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다면 주변 사람들에 의하여 지배당하는 그리고 끌려다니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말씀에서 우리가 얻는 교훈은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 율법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주변 사람들을 이끌고 리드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최고의 힘입니다. 그것이 권력이고 그것이 힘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 그것이 하나님 백성들의 힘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힘을 우리의 이웃들을 구원하는 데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